천이백팔십칠 면 요나서 일 장 구 절과 십 절 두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예, 우리가 앎이라는 단어, 삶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뭐 몇 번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 이 앎과 삶이라는 이 한글 단어는 초기에 이렇게 훈민정음이 반포됐을 때 이 단어는 사실 이제 이 이응과 시옷이 발음 차이가 지금은 분명하지만 그 중간 발음이 나는 그 이제 세모 모양이 되는, 그리고 아래 아를 찍어서 리을 미음 해가지고 앎과 삶의 중간 발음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문맥에 따라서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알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또는 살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사용이 됐는데, 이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분화도 이루어지고 이제 훈민정음에서 몇 자가 이제 사라지기도 하고 그렇게 됐죠. 그래서 앎과 삶을 우리는 따로 구별되게 이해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안다는 것과 산다는 것은 하나의 개념이에요. 이것이 히브리어의 개념도 동일한 개념을 이야기하는데, 그, 마리아에게 주의 천사 가브리엘이 와서 수태고지를 해줄 때 마리아가 깜짝 놀라며 두려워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입니다. 나는 사내를 알지 못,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안다라는 것은 나는 남자랑 잠자리를 한 적이 없는데, 나는 결혼한 여자가 아닌데 어떻게 내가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은 남자, 이 사람은 여자, 사람을 보고 남녀를 구분하는 것을 그것조차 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나는 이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런 걸 모르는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죠. 내가 사내를 모른다라고 하는 말은 나는 남자를 겪어보지 않았다, 경험하지 않았다, 육체적 관계로 나는 남자를 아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히브리어의 동침한다라는 단어와 안다라는 단어가 한 단어예요. 우리의 삶과 앎이 하나의 개념이었던 것처럼 사실은 신앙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성숙한 신앙, 그 아름다운 신앙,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그것은 결국은 이 아는 것과 사는 것 사이의 거리를 좁힐수록, 이 거리가 가까운 사람일수록 사실은 성숙한 사람이고, 이 거리가 가까운 사람일수록 삶의 진보가 나타날 가능성이 그만큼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알지를 못해서 몰라서 그렇게 했던, 기 때, 했던 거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앎을 제공하면 삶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앎과 삶이 일치하는데 앎이 부족해서 무엇인가 삶이 부족하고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훨씬 더 쉽게 이 삶의 진보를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몰라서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앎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깨우쳐주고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면 그의 삶은 그 수준만큼 따라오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아는 것과 삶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먼 거예요. 이 거리가 먼 사람일수록 사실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무엇인가를 안다는 것이 그만큼 내가 알 만큼 삶이 따라오지 않아도 아는 것만으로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안 따라오는 앎 이것만이라도 가치 있는 거고, 저 사람은 몰라서 저러는 거고 모르는 거야. 나는 근데 저걸 알아. 그러니까 안다는 것 자체만 가지고도 굉장히 특권이고 굉장히 자기는 잘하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이 사람이 앎이 없다면, 그래서 삶이 없는 거라면 앎을 제공함으로 삶을 끌어올 수 있지만, 알면서도 삶을 따라오지 않고, 그런데 나는 알고 있는 이 수준이 난 높은 수준이야. 사람들은 다 모르는데 나는 알아. 자신의 삶은 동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다는 걸 가지고 특권을 여기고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여기고 나는 똑똑한 사람이고 많은 걸 아는 사람이고 나는 굉장히 잘 사는 사람이라고 오해하고 착각하는 경우가 종종 사람들에게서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떤 교회 안에서 어떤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어떤 과정을 사람들이 밟고 하는 것이 사실은 사람에 따라서는 굉장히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나는. 왜? 나 이런 과정을 했어. 예를 들어서 예를 마더와이즈 나 이런 과정을 했어. 그런데 그것과 내가 엄마로서 거기에서 배운 그 어머니의 지혜를 삶에서 풀어가고 적용해내는 것은 전혀 유리된 모습으로 살면서 나는 마더와이즈 공부했어. 그냥 괜찮은 엄마라고 착각하는 거죠. 나는 사실은 내가 배운 것과 아는 것 사이에 사는 것 사이에 너무 거리가 먼데, 그거 배운 나나 못 배운 사람이나 안 배운 사람이나 이 모습은 별반 다른 것이 없는데 나는 배웠어, 알아. 그러니까 나는 더 이상 뭔가 배울, 더 이상 배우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없다고 착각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별히 현대 한국 교회 안에 지식과 정보가 넘쳐나고 뭐 제자훈련, 성경 공부, 사실 저는 심각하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성경 공부가 부족하고 제자훈련이 부족해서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나, 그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 아는 것하고 사는 것 사이의 거리가 너무 사실은 멀어서 멀어서 맘만 먹으면 하루에도 수십 편의 설교를 들을 수 있고, 뭐 맘만 먹으면 전 세계에, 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아주 탁월한 설교자의 메시지를 다 들을 수 있잖아요. 내가 그런 걸 듣는다는 것이 내가 수준이 높은, 나는 이런 목사님 설교도 들어, 나는 이런 책도 읽어, 그것이 자신의 수준이라고 착각하는 거죠. 자신의 삶은 전혀 그 수준에 따라오지 못하면서. 오늘 요나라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선지자잖아요. 응? 니느웨에 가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씀을 듣고 요나는 반대편으로 가요. 지중해 저 반대편 다시스로, 니느웨와 정반대 방향으로 가는 배를 타고 떠나가죠. 갑자기 풍랑이 일었어요. 풍랑이 일자 당시의 뱃사람들은 이것이 바다신이 노해서 이런 풍랑이 온다라고 생각하고 자신들이 믿는 신에게 열심히 빌었어요. 근데도 여전히 풍랑이 그치지 않죠. 그럴 때에 사람들을 찾는데 한 사람 저 배 밑창에서 쿨쿨 잠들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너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 뭐 하는 사람이냐? 여기 너 이 풍랑이 일어나서 다 죽게 생겨서 지금 자고 있을 때냐? 내가 믿는 신에게도 좀 빌어라. 그러면서 뱃사람들이 그에게 물어요. 너 도대체 누구냐? 너 정체가 뭐냐? 라고 물어요. 그럴 때 요나는 이렇게 말해요. 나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천지를 다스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말하지 않아도 되는 얘기까지 해요. 나는 지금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내가 그거 싫어서 다시스로 나 지금 도망가는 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들으면서 들었던 그 뱃사람들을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두려워하면서 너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느냐? 조금 부연 설명해서 해석을 안 풀어주면 너 제정신이냐? 어? 하늘과 땅을 다스리고 천지의 주재가 되신 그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네가 살 수 있다고 생각했냐? 두려움에 휩싸여서 너 도대체 어떻게 이런 짓을 했냐라고 오히려 뱃사람들이 요나에게 묻죠. 그러니까 요나는 자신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소개해요. 나는 천지의 하나님이 천지를 다스린다는 걸 알아요. 이 풍랑의 원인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걸 알아요. 나, 나 자신의 신분은 나 자신은 어떤 사람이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사는 삶은 하나님하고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오직 민족주의라는 이데올로기, 니느웨와 이스라엘 사이의 적대 국가인, 어떻게 적대 국가를 위해서 내가 그 적대국 수도에 가서 내가 우리 민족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한 그 나라에 가서 내가 전도할 수 있겠냐? 갈 수 없다. 민족주의라는 이데올로기에 갇혀서 갇혀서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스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니느웨 성을 심판하시겠다고 하고 니느웨 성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돌아와서 심판하지 않는 일이 벌어지니까 그 요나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요나서 사장에 보면 내가 하나님 그럴 줄 알았다고. 하나님이 노하기 더디하시고 하나님 그 인자와 자비 크신 것을 내가 하나님 그럴 줄 알았다고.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하지 않을 줄 알았다고. 심판하지 않을 줄 알았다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인자하시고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인지를 안다고 얘기해요. 근데 나는 전혀 인내하지도 않고 전혀 자비롭지도 않고 전혀 사랑을 베풀 줄도 몰라요. 좌우를 분별하는 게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이 있는 이 도시를 어떻게 내가 아끼지 않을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요나에게 반문하잖아요. 요나의 마지막에. 요나는 하나님을 알았, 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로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분이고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존재인지도 알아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요. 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요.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자비하시고 인자하시니 풍성하신 하나님이요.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자이심을 알아요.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을 믿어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야. 나 입만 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예배자야, 경배자로 사는 사람이야. 그런데 그 사람이 일상에서 만나는 누군가의 경험은, 예배당에 와서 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입술을 높여 찬양하고 찬양하고 노래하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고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 끝없는 헤아릴 수 없는 은혜의 사랑 앞에 늘 감격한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이 일상에서 만나는 그 어떤 사람이 경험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하고 전혀 관계없는 사람. 그에게서 어떤 사랑을 경험할 수도 없고, 그에게서 어떤 하나님의 주권도 경험할 수 없고, 그에게서 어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향기와 그 삶의 흔적은 경험할 수 없는, 오히려 이 뱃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잖아요. 경외한다는 말이 뭐예요? 두려울 경자에 공경할 경자. 공포적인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함부로 할 수 없는 분인지 그 존재에 대한 인식 속에 하나님을 공경하며 살아가는 사람. 오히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보다 그 반대편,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있잖아요. 요나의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고 두려워하고 너 제정신, 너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느냐라고 묻잖아요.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어쩌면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교회라는 이름이, 믿음이라는 이름이 너무 친숙해져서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 신자야, 성도야. 사실 성도라는 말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거룩한 사람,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닮은 사람, 작은 예수 같은 사람. 그런데 그 모든 말들이 너무 익숙해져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말하지만 그의 삶에서 경외함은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 앎과 삶이 너무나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사람. 요나의 모습, 혹시 내 모습은 아닌가요? 혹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모든 것이 나의 지극히 일상의 삶에서는 어떻게 드러나고 있나요? 하나님보다 이데올로기가 우선이고, 하나님보다 내 주장이 우선이고, 하나님의 주권보다 물질이 더 우선이고, 하나님보다 내 가족이 먼저고, 하나님보다 내 체면이 우선이고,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면서 오직 세상의 수많은 아이돌, 수많은 우상만을 따르고 있지는 않는지요. 요나서의 메시지를 찬찬히 기억하면서 여러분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요나와 같은 모습이 내 안에 없는지 오늘 이 밤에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면서 나의 앎과 삶의 거리는 어느 정도 되는가, 나는 이 앎과 삶이 얼마나 가까이 붙어있는 그런 사람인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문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영광의 하나님, 입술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천지를 하늘과 땅을 다스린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인 줄 안다고 하지만 혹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보다 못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랑을 전혀 모르는 사람보다 더 악한 그런 삶을 혹 살아가고 있진 않는지요. 나의 앎과 나의 삶의 거리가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진 않는지요. 요나의 모습 속에 우리의 자화상을 보게 하시고 요나의 모습 속에 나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돌이켜, 그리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내 앎에 걸맞는 삶이 되도록, 내 이름에 걸맞는 인생이 되도록 일어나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